태어날 때 그 의료사고로 인해서 사망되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십 분 만에 깨어났다고 했습니다. 뇌 손상을 심각하게 입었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직장을 가진다거나 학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이 안 될 거라고 의사가 판단을 했는데요. 교회를 다니시면서 중보를 받으면서 대학까지 다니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 설교들을 듣기 시작했고 너무너무 많이 좋아졌답니다. 근데 사삼오를 다녀가고 난 뒤에 너무 많이 좋은 것을 알아보고 가족들이 알아보기 시작을 했답니다. 그리고 취업시험에 면접을 봤는데 합격을 하셨습니다. 본인이 설교를 지금부터 처음까지 이해하면서 들은 것은 태어나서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금 말씀을 너무너무 잘하세요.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 지적 능력이 좋아졌다는 걸 느끼셨다고 고백을 하셨습니다. 치유하신 주님, 불가능이 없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십 년 된 왼쪽 다리의 마비가 지금 완전히 풀어졌습니다. 우리 성도님 오늘 사삼오 첫 참여하셨는데요. 십 년 전부터 왼쪽 다리가 그 감각이 무뎌지고 그 마비 증세가 심하셔서 발가락이 벌어지지도 않고 꼬집어도 그 전혀 아픔을 느낄 수 없는 왼쪽 다리를 이렇게 질질 끌면서 걸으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치유 기도를 받으시면서 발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점진적으로 허벅지부터 꼬집었을 때 그 통증을 느끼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발등을 꼬집었는데 그 통증을 느끼고 계십니다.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다. 계속 시원한 바람이 내 왼쪽 다리에 불어오고 있다. 이렇게 너무너무 신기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치유의 기적을 시작하신 주님께 찬양드립니다. 우리 성도님 팔 년 전부터 섬유근육통이라는 질환을 갖게 되셨는데요. 자가 면역 질환이어서 치유가 없고 평생 약을 먹으면서 통증만 조절할 수 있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팔 년 동안 아침 저녁으로 약을 복용하시다 보니 이 약의 부작용으로 심한 변비가 오셔서 때로는 일주일 넘게 화장실을 가실 수 없는 그러한 부작용도 갖고 계셨습니다. 지난주 목요 사삼오 사역자 훈련 때 기도를 받으시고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오전 약을 복용을 안 하셨다고 합니다. 약을 복용 안 하시면은 심한 감기 증상처럼 열도 심하게 나고 온몸의 통증과 누워 있어도 힘든 그러한 통증이 유발되었는데요. 토요 사삼오 참석하시면서 이러한 통증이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고 변비가 완전히 치유가 되어서 살이 지금 이 킬로그램가 빠지셨다고 합니다. 자가 면역 질환으로부터 치유를 시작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성도님은 아는 권사님 추천으로 오늘 처음 오신 우리 불신자 분이세요. 오른쪽 손가락에 네 개가 이제 골절이 되면서 작년 팔월에 수술을 하셨어요. 그런데 수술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손가락에 완전히 꺾여지지가 않고 어, 통증이 있어서 약을 드셔야만 되는, 그래서 젓가락질이 아예 불가능하셨대요. 그래서 너무나 안타깝게도 올해 사월에 다시 재수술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재수술을 하신 이후에도 전혀 차도가 없으셨는데 오늘 기도 받으시고 관절이 지금 너무너무 쉽게 구부러지시고요. 통증도 구십 퍼센트 이상 사라져서 지금 너무 치유자 되신 주님을 경험했다고, 내가 치유자 되신 예수님을 믿고 싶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치유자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음성틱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인 이래는 어, 사 년 전부터 음성틱이 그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약을 복용해 왔습니다. 어, 그런데 지난주에 사삼오 시간에 참석을 했고 기도를 받은 순간 우리 이래가 느끼기로 너무나 시원한 그런 느낌이 몸에 확 와닿았다고 해요. 그런데 그 순간 틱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 전혀 그 틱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년 전부터 사지가 저리는 극심한 증상이 있었습니다. 너무 심해서요, 잠을 잘 수 없는 극심한 사지의 저림 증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산병원에서 뇌신경과 관련해서 경추 수술을 각각 다른 곳에 세 번이나 실시하였지만 차도가 전혀 없으셔서 원인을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처음 참석하셨지요? 하나님께서 그 극심했던 사지의 떨림 증상을 완전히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먹도 쥘 수가 없으셨는데요, 지금 주먹을 자유롭게 쥐었다 폈다 하고 계시고요. 이 손의 피부 색깔도 검게 변해 있으셨는데요, 지금 살색으로 화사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주님 찬양합니다. 아멘. 자매님은 십 년 전에 여기 엄지와 검지 사이에 과도가 이렇게 관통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신경과 동맥과 인대가 끊어져서 이 부분을 봉합해야 하는 그런 수술이 있었고요. 엄지와 검지 부분에 감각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만 있었습니다. 손바닥 이 부분도 이렇게 묵직함이 느껴지면서 힘을 가하거나 쥐었다 폈다 할 때 이렇게 통증이 있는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요. 오늘 이것이 치유되었습니다. 이 엄지와 검지의 신경의 감각이요, 구십 퍼센트 이상 돌아왔고요. 이 손바닥에 있었던 통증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자매님 아까 자리에 들어가고 나니까 양손이 차이가 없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백 퍼센트 감각이 돌아왔습니다. 구십 퍼센트 치유했다고 한 간증이 하나님이 온전하게 치유하셨습니다.
우리 자매님 이천십 년도에 당뇨의 진단을 받으셨고 그 합병증으로 인해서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가 되셔서요, 삼 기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보통 단백뇨가 정상인 분들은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소변에 배출이 되는데 칠천 밀리그램, 약 오십 배가 배출이 되는 그러한 신장 기능 저하를 갖게 되셨는데요. 특히 발이 발가락까지 너무 심각하게 부어서 걷기도 힘들었고 이 통증으로 많이 힘드셨습니다. 그런데 인슐린 분비가 안 되는 그러한 당뇨 증상이었기 때문에 약을 전혀 쓰실 수가 없는 상황이셨습니다. 삼월 말부터 계속 부어있던 그 발이 드디어 이 주 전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도만 하고 어떠한 병원에서는 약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치유를 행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삼십 년 전에 자가 면역 질환인 전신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인해서 너무너무 극심한 전신 통증과 함께 불치병이다라고 이렇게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옆에서 누군가 계속해서 부축해주고 돌봐줘야만 하는 그런 생활을 삼십 년 전부터 해오셨습니다. 십 년 전에 저희 교회에 등록하시고 나셔서 치유기도 받으시고 점점 호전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지팡이 짚고 걸어 다니셨는데 칠 개월 전부터 완전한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팡이 없이 걷게 되시는 것은 물론이고 온몸의 통증도 다 사라졌고요. 약을 먹지 않으면 전신의 그 극심한 통증 때문에 도저히 살아갈 수 없었는데 지금 칠 개월 전부터는 일절 약도 드시지 않고 완전하게 치유를 주님이 행하셨습니다. 직장 생활도 지금 정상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사라졌던 무릎의 연골이 재생되는 창조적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성도님 십 년 전에 골다공증 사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무릎의 연골이 완전히 사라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년 전부터 사사모에 참석하시면서 꾸준히 기도를 받아 오셨는데 뭔가 내 몸에 호전이 일어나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으셔서 십 일 전에 병원에 가셔서 확인을 하셨는데요. 연골이 재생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 기에서 삼 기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우리 성도님이 이명 증상이 오 년 이상 한 번도 쉬지 않고 귀에서 그 소리들이 계속 들렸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선포가 나온 즉시 이명이 멈춰지게 되었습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간과 췌장을 깨끗하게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 삼월 말 이 개월 전에 건강검진 결과에 간에 물혹이 여러 개가 있고 췌장에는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거는 물혹이 아니고 종양이기 때문에 양성인지 악성인지를 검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종양이 없어지라고 선포가 나올 때마다 믿음으로 취하고 오월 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은 결과 간에 있는 물혹이 하나만 남고 깨끗하게 다 없어졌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췌장에 있던 그 종양도 치료할 필요가 없는 깨끗한 물혹으로 바뀌어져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십 년 된 척추의 문제가 지금 치유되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이 척추의 문제로 인해서 첫 번째로 걸으시면 이 왼쪽의 발목이 거의 사십오 도 가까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셔서 이렇게 걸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 척추가 휘어져 있어서 가슴뼈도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계시고 항상 만성적인 허리에 통증을 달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도 받으시고 이 돌아갔던 왼쪽의 발목이 정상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십 년 만에 일자로 걷게 되셨어요. 또한 이 가슴뼈도 들어가서 정상이 되셨고 허리에 있었던 통증도 지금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척추의 문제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치아에 있었던 극심한 통증이 지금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예, 우리 성도님께서 치아에 너무너무 극심한 통증이 있으셨어요. 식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통증이어서 임플란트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발치를 해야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치아와 잇몸에 염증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사삼오 오셨다가 집에 돌아가셨는데요. 놀라운 치유가 일어나서 그 순간에 식사를 하시는데 완전히 통증이 사라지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님께서 놀라서 병원에 가셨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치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염증도 없다, 잇몸에도 문제가 없다는 진단을 받게 되셨습니다. 치아와 잇몸의 모든 염증을 치유하시고 통증을 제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담낭에 있던 혹이 깜짝같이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작년 십이월 건강검진에서 담낭에 혹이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커지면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요. 내 인생엔 수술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선포하셨는데 육 개월 후에 병원 가서 검사를 했는데요.
아멘.
아무리 찾아도 혹을 발견할 수 없다. 혹이 사라졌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한 가지는 삼 년 전부터 있었던 극심한 어깨 관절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을 올릴 수도 없었고 또 염증과 근육의 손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일상생활에 너무너무 불편하고 심한 통증으로 고생을 하셨는데요. 주일날 담임 목사님의 안수를 받으시고 그 이후로 염증과 팔의 모든 문제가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 년 이상 된 장상피 화생이 깨끗하게 치유가 되었습니다.
위 벽이 매끈해야 되는데 우둘투둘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장상피 화생입니다. 의사가 말하기로는 바로 위암으로 가기 전전 단계라고 그렇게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좀 겁이 났지만 계속해서 믿음으로 이 위에 대한 선포가 될 때마다 믿음으로 붙잡으셨고 계속해서 영혼들을 치유사역으로 섬겨 오셨어요. 근데 지난 이월 달에 건강검진할 때 내시경을 받으셨는데 이 장상피 화생 증상이 깨끗하게 사라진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적이에요.
자궁의 모든 문제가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이 일 년 전에 이제 부정출혈이 발생해서 동네 병원을 방문했더니 자궁내막 증식증이라는 이 진단을 받으셨고요. 또 자궁에 물혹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 처음에 병원에 방문했을 때 내막의 두께가 오 점 오 밀리미터로 판정이 났는데 육 개월 이후에 다시 검진했을 때는 이게 팔 점 팔 밀리미터로 너무나 속도가 빠르게 두꺼워져서 이 대학병원에 가라는 그런 권유를 받으셨어요. 그동안 사삼오 계속 오셔서 기도 받으시고 훈련에 참석하셨는데 대학병원에 검진했을 때 삼 점 구 밀리미터로 두께가 삼에서 오가 정상인데 정상으로 완전히 치유가 되신 거예요.
할렐루야. 정상이에요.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너무나 놀랍게 이 자궁에 있었던 물혹도 백 퍼센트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병원 올 필요 없다고 완전한 완치를 판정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궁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우리 성도님은 거북목 증상이 있어서 등 쪽에 주먹만한 혹이 있었고 허리에 통증이 있었는데 오늘 기도를 받으시고 그 주먹만한 혹이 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있었던 목과 그리고 허리에 있었던 통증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예, 모든 혹과 그리고 모든 종양의 세력을 깨뜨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실명 위기에 가까웠던 눈이 놀랍게 치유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 오른쪽 눈은요, 합병증으로 인해서 실명이 되셨고 왼쪽 눈은 거의 실명에 가깝게 희미하게 볼 수 있는 정도셨습니다. 그래서 강대상을 바라보시면 아, 그게 얼굴이구나 하는 형태 정도만 희미하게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점차 사역을 받으시면서 이목구비가 보이기 시작했고요. 화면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성도님 시계를 보셔도 가까운 곳에 시계도 읽을 수 없을 정도라 시계를 차지도 않으시고 보지도 않으셨는데요. 이제는 시계가 정확히 보여서 몇 시인지까지 명확히 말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눈을 치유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삼 년 된 폐섬유화가 깨끗하게 치유가 되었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은 약 삼 년 전에 폐섬유화가 시작이 되면서 양쪽 폐가 엑스레이 사진상을 보셨을 때 완전히 새하얗게 보여질 정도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하얗게 변한 폐는 평생 가게 될 거다, 이것이 깨끗하게 사라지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의사가 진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폐섬유화에 대한 그런 선포가 있었을 때 믿음으로 확 붙잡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셨는데 그 새하얗게 보였던 폐가 완전히 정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님이 그 엑스레이를 보시면서 너무나 깜짝 놀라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팔꿈치와 그 무릎 뒤쪽 오금이라고 하는데 그쪽에 이, 삼 년 동안 커다란 멍울이 있었는데요. 이것이 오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자매님이 십오 년 전에 뇌종양이 발병하면서 그 후유증으로 녹내장이 이제 생겼습니다. 어, 장애 판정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극심한 상황이셨는데 작년 이월에 이제 송선준 전도사님께 기도를 받으시고 그때부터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시월 달에 한 번 더 기도 받으셨는데 놀랍게 두 번째 기도에 이 치유가 백 퍼센트 완전히 일어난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동안 이제 양쪽 눈이 깨지는 증상도 있으셨고 시야가 굉장히 좁았는데 이 깨지는 증상도 사라지고 시야가 정상적으로 넓어져서 확보가 되었고요.
할렐루야.
올해 삼월에 정기검진을 하셨는데 너무나 놀랍게 녹내장이 의심될 뿐이고 기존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꼭 검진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는 일 년에 한 번씩만 와서 검진하면 된다라는 의사의 소견을 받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녹내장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